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설 연휴 또 전날이잖아요. 오늘 마무리만 잘 하시면 여러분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미 반도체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내가 이 종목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시거나 최소 내가 좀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예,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2월 명절을 앞두고 또 특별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한미 반도체의 주가 흐름 보세요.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쭉 흘러왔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자, 박스권을 돌파하듯이 오늘 크게 상승하면서 무려 전일 대비 자 23.54%나 크게 급등세로 고점도 찍었습니다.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주가 크게 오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가장 큰 이슈는 뭐냐? 자, 200억 바로 자사주 소각 이슈입니다. 자, 인공지능 관련해서 반도체 자신감이 생기면서 주주가치 제고, 그리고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의 미래 가치까지도 자신감 가지고 내린 결정, 바로 200억 자사주 소각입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는 인공지능 AI 산업 발전에 따라서 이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이 고대 역폭 메모리, 이 수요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오른 적도 있었죠. 특히 한미반도체는 이 공정에 필요한 핵심적인 장비, 제조 분야에서는 국내 1위를 달리고 있고요. 특히 반도체 상승률도 여전히 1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반도체가 물론 지금 주춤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의 실적을 견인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볼 때도 이 빅테크 기업 마이크론과 인텔이 인공지능 AI 개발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미반도체, 뭐 HPSP, 이수페타시스 등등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공장 증설을 추가로 해야 할 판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는 뭐 인공지능 시대가 왔기 때문에 이에 올라타지 못하면, 이에 편승하지 못한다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여러분 AI, 인공지능이 특히나 지금 대세라고 보시면 되는데, HBM 자 3까지. 물론 여러분 반도체 소부장이라고 다 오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대장주를 따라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여러분 약세장에서도 여전히 상승을 주도하는 것은 바로 뭐다? 지금 한미 반도체처럼 급등하고 있는 대장주라는 거죠. 이게 바로 증거입니다. 전 그래서 앞으로 한미 반도체가 반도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 좀 보고 있거든요.
이제 엄청난 고점에서 조정 후에 급반등으로 충분히 얼마까지? 자, 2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게 바로 한미 반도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주 반도체가 무려 10배 이상 오르는 동안 그동안에 한미 반도체는 준비하고 있었죠. 다시 한번 대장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자, 재료, 거래대금, 신고가 완벽하고요. 특히 지금 TSMC, 대만, 그리고 하이닉스, 연합 최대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요? 향후에 당연히 여전히 시장에서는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재료가 분명하기 때문에 또 여전히 증가하고 있는 뭐요? 거래량이요. 전 그래서 이번 주 이제 설 명절 지나고 나면 더 큰 시세를 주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과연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한미반도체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또 모멘텀 나와줄 거죠. 바로 이 내용을 좀 제가 자료를 수집해서 모아놨는데, 난 여지껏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다거나 아니면 고점에 물려 있다거나 물타기 내지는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지 저한테 따로 알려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이 피드백 가능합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정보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뭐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런 정보가 없어서요. 뭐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 판단하고 예측하고 있었던 분들 이제는 아닙니다. 이렇게 좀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여러분 하셔야지만 정말로 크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좀 손실은 줄여가면서 특히 이 정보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 한미 반도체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자, 3588번으로요. 한미 반도체 한미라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뭐만 잘하시면 된다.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다 개개인마다 뭐가 달라요? 바로 수익이 달라요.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이 정보를 받는 것 때문에 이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자, 3588번으로요. 한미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한미 반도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200억 자사주 소각 소식 전해준과 동시에 인공지능 반도체 자신감을 다시 한번 내비치면서 여러분 이번에 이렇게 한미 반도체가요 200억 규모죠. 자사주 34만 5,668주 한 0.36% 정도 해당이 되는데 올해 4월 중 모두 다 소각하기로 뭐했다? 결정 내렸습니다. 여기 여러분 오너도 매수를 한 거예요. 한미 반도체 업황에 대한 개선, 또 기대감 때문에 바로 이 내용이었죠. 개선 보겠습니다.
자, 오너도 매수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향후에 일어날 수 있는 개선 기대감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최대 주주 곽동신 한미반도체 부회장이 회사 주식을 이렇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에서 좀 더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요, 지난해 3월이었죠. 주총에서 배당 기준일을 매년 3월 7일자로 개정을 했고 주당 얼마? 다 420원입니다. 그러면서 총 407억 정도 규모로 창사 이래 최대 현금 배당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어요. 그래서 오는 3월 7일 이날까지 주식을 보유한 투자자에게 모두 현금을 배당하기로 결정을 내렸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상황에서는 들락날락 하실 필요도 없어요. 지금 진득하게 기다리셔야 된다라는 거. 정말 여러분 이런 약세장에 이런 종목 없습니다, 진짜로. 특히 무엇보다도 지금요, 자, 실적이 또 개선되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올해도 실적 상승을 예고하고 있고, 자, 1, 2분기 각각 영업이익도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보다 무려 345억 증가했기 때문에 수치로 따지면 321.7%입니다. 대단하죠? 이런 한미반도체가 지난 2일날 또 SK하이닉스로부터도 단일 기준으로 볼 때 창사 이래 최대 규모죠. 860억의 dual TC bonder 그리핀을 공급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현재까지 TC bonder 누적 수주액도 1872억이라는 거죠. 이제 보세요 여러분, 앞으로요 이렇게 한미 반도체 수주 공시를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여기 또 HBM 강자들 출발 신호를 알린 하나의 신호탄이다. 특히 뭐 하이브리드 본딩 이건 사실 거의 다 근접했기 때문에 이것만 제대로 하게 되면 거의 독점 기업으로도 더 자리매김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고객사 확보와 더불어서 자, HBM 세대의 변화 등에서 비롯된 가격, 물량의 레버리지 가능성 또한 주가 상승을 한 차례 더 크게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오르더라도 왠지 떨어질까봐 걱정도 되고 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당장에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도 정확히 어렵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죠.
자, 한미 반도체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3588번으로요. 한미 반도체에 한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여기 또 세력들의 움직임. 분명히 세력들은 여러분 또 흔들면서 올라가요. 그냥 올리는 법이 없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지 않도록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소통 그리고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정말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렇게 이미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더 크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모멘텀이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한미 반도체 정보 무료입니다. 010-8099 자, 3588번으로 한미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들을 확인하고 다 답변드리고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한미 반도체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3588번으로 한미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여러분 대박 나시고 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 특히나 2월달 설 명절이 있잖아요, 여러분. 특별 선물 제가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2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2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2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100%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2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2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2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010-8099 3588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010-8099-3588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